아이돌들의 매력을 파헤치는 아이돌 전문 방송 팩트인스타의 귀요미 김기호입니다. 자, 오늘 만난 스타 인터뷰 주인공은요, 컴백하자마자 음원 사이트 일 위 진입, 네 번째 미니 앨범 컬러링 북으로 돌아온 컨셉돌 오마이걸 모셨습니다.
네, tbs 팩트iN스타 시청자 여러분들, 둘, 셋,
찾아 오마이걸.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입니다.
아, 어서 오세요.
온 세상이 봉숭아 컬러 내게 물들어 내게 물들어 내게 물들어 내게 물들어 눈을 깜빡하는 사이 예쁘게 물들어 정말 여기 꿈이 아닐지 내 위를 건네 네 눈은 반다 그 속에 담긴 별.
네, 저희 타이틀곡 컬러링 북이라는 곡은요. <laughs> 봉숭아 하면 뭐가 생각나세요?
손톱이요.
네, 맞아요. 맞습니다. 이번 곡의 포인트가 손톱이에요. 이렇게 손을 보여주는 안무가 많은 곡인데, 그리고 봉숭아 하면은 저는 첫사랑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런 것처럼 봉숭아 컬러가 컬러링 북에 쫙 예쁘게 물들듯이 사랑에 빠져가는 소녀의 마음을 저희 오마이걸만의 에너지틱한 모습으로 담아낸 곡입니다.
여태까지 뭔가 표현했던 소녀의 사랑에 빠진 그런 모습들을 표현했던 색깔이 약간 수줍수줍하고 약간 쑥스러움을 많이 타는 그런 선분홍 색깔이었다면 이번에는 약간 좀 저돌적이고 조금 적극적이고 조금 더 표현할 줄 아는
진한.
네, 봉숭아 색깔 같은 그런 다홍빛 같은 에너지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네.
네. 너를 물들이겠다.
자, 그럼 또 포인트 한번 안 볼 수가 없어요.
아, 그렇죠.
저희 포인트 안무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장풍 댄스라고 아도겐을 생각...
셋, 넷, 여섯,
네, 이런 춤이고요. 두 번째는 닭발 춤인데요. 손톱이나 손을 되게 보여주는 춤 동작이 많다 그랬는데 봉숭아에 예쁘게 물든 손을 자랑하는 춤이에요.
너에게 물들어.
네, 세 번째는 제 쥐불놀이 춤인데요.
뱅뱅 터지는 폭주 뱅뱅 꽃가루펑.
아, 근데 궁금한 게 이거 손톱에 이거 봉숭아인가요?
네. 아닙니다.
매니큐어예요?
매니큐어.
진짜 봉숭아를 드렸어요, 미미 언니가.
어, 진짜요?
네.
아, 보일 수 있어요?
열심히 또 물들였죠.
야, 이게 진짜 봉숭아죠.
네.
네, 이게
각자 좋아하는 색깔이 어떻게 되세요?
전 파랑색, 하늘색 좋아해요.
자, 그럼 한번 골라볼게요.
아.
자, 원하시는 색깔 한번
와!
아, 하늘색을 할까?
골라보세요.
파랑색.
왜 색깔을 물어봤는지 궁금하시죠?
네.
네. 자, 지금부터 오마이걸의 컬러링 북 미션 댄스를 시작하겠습니다.
댄스요?
와. 본인 파트가 나오면은 색칠할 권한을 드릴 겁니다.
아.
좋아야 돼. 그러니까 저거를
자, 그러면
이거 받아야 돼요.
이 파트 때 너가 색칠해야 돼.
네.
아리나
네. 아무리 화나더라도 이제 욕설 자제.
네.
주세요.
너 때문에 그런가 봐.
야!
야, 다 했다, 다 했다.
야, 어, 이거 얼핏 보면 저희 이제 얼핏 보면 이제 저희 조카가 이제 낙상같이 이거 한번 보여드려야죠.
야, 보라색 누구야, 보라색. 뭐야, 누구야?
야, 그래도 정말 정확하게 인물화는 정확히 찍었습니다. 야, 이거 승희 씨가 한 거죠?
춤을 안 추고 아, 네, 저 살색.
아, 역시.
살색.
아, 역시 승희 씨. 야, 잘했어요. 야. 또 이제 오마이걸이 또 걸그룹들의 또 걸그룹이라고.
아,
네. 자, 이엑스아이디 하니 씨는 또 오마이걸의 포토카드를 지갑에 넣고 다니고 이 걸그룹한테 인기가 많은 비결은 뭔가요?
우리 막내가 네. 너무 사랑스러워서 나의 귀엽다는데?
네.
아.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반대로 오마이걸이 좋아하는 걸그룹은 누구예요?
아, 귀엽네. 오, 진짜 많아요.
아, 솔직히
레드벨벳. 네, 레드벨벳 선배님들 너무너무 좋아요. 노래도 너무 좋고 슬기 언니 좋아해요.
<laughs> 그렇게 저는 원더걸스 선배님들 아, 정말 멋있으시더라고요.
약간 그 소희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어머!
어머. 에스엔에스 이제 페이스북으로 저희가 라이브 방송 나가고 있어요.
아, 네. 아.
네. 그래서 이제 팬들과 소통하는 시간 가져보세요.
네. 시현님께서 애들아 사랑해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장건달님께서 멤버들 각자 무대 올라가기 전 징크스나 꼭 하는 습관 같은 게 있으면 말해주세요.
어.
오, 이거 궁금하다. 네.
저희 무대 올라가기 전에 구호를 꼭 하고
외치고 하는 게 있어요.
그 구호 한번 보여주세요.
볼까요?
저희가
오, 육, 칠, 팔.
어마, 어마, 오마걸. 어, 야.
저는 노래를 이제 좀 집중적으로 해야 되는 무대가 있으면 저는 빵을 섭취를 하고 올라가요.
아, 맞아요.
아, 빵순이시구나.
네.
어떤 빵 좋아하세요?
소보로빵 좋아하고. <laughs> 요새 식빵이 그렇게 좋습니다.
아, 식빵이요.
네. 김정년님께서 미미 랩 파트가 없어서 아쉬워요.
네.
랩 한번 시원하게 해주세요.
아, 이 프리스타일 랩 한 가야죠. 래퍼잖아요.
아, 좋아요.
네, 자.
누가 내 맘에 다 잉크를 쏟았을까? We wanna be the best together we can be the best. 여긴 꽉 차있어. 내 손을 잡고 하야.
아, 야, 이 목소리가. 자, 이번 시간에는요, 오마이걸의 컬러링 북 계속 댄스 시작하겠습니다. 야, 주세요.
난 아직 믿기 힘들어. 너 때문에 그런가 봐. 넌 마치 동화책안에
마치 같은 기분이 뭔지
아는 이야기잖아. 행복하게 살아봐요.
아직 끊지 마라.
이제부터가 시작이잖아. 날 데려가.
와, 저는 솔직히 와!
아, 진짜 빨라.
오마이걸의 계속 댄스 성공! 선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주 명품, 제주
제주 명품이래요.
저 이제 그 이따 꼭 가져가세요. 아셨죠? 야, 고생했습니다. 이번에는 예능 필수 코스죠. 오마이걸의 개인기를 검증하는 시간입니다. 아린 씨 이제 이소라 성대모사.
말할 거예요.
했습니다. 아, 예. 예, 예, 잘했습니다. 예. <laughs> 민망하죠.
나갈 거예요.
아, 아, 잘했습니다.
라고 했어요.
예. 아, 예. 예. 다른 데 가서 하지 마시고요. 아셨죠? 잘했어요, 잘했어요.
안 될 것 같아요.
잘했어요. 어, 승희 씨가 어, 신기하게 지하철 소리가 가능하다고요?
아, 네.
이번 역은 팩트인스타역, 팩트인스타역입니다. This stop is
왜, 왜, 왜? 왜, 왜 표정 왜?
아, 진짜 노잼.
아, 진짜 뭐 하는 거죠 지금?
개인기 다 망쳤어, 개인기 다 망쳤어.
아니, 아니 표정 뿌리기래요 지금.
방해하신 건가요, 효정 씨? <laughs>
다른 개인기의 효정 뿌리기였어요.
아, 그러니까요.
아.
자, 그리고 또 효정 씨가 데뷔 전에 심마니가 꿈이었다고요?
어머.
그러니까 할머니랑 이제 나물 캐러 많이 다녔었어요, 산에. 그리고 캐면서 노래 부르고 이런 게 너무 행복하니까 그런 만한 힐링이 또 없더라고요.
어, 과연 심마니 꿈나무가 맞을지 블라인드 테스트를 준비했습니다.
블라인드 테스트예요?
주인공 효정 씨 앞으로 보실게요. 후각과 촉각으로만 맞춰보겠습니다.
네.
우리 언니 큰일 났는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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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A 냄새부터 맡아보세요. A, A 냄새.
음, 네.
어, 야, 역시.
이렇게 만져도 돼요? 장갑 없이도?
예.
네.
오.
오, 알아, 안다.
자, A는 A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아니, 몰라, 몰라. 아예 안 돼요. 안 말할래요. 안 돼요. 세 개 다 보고 말할래요.
아직 말 안 할래요? 어, 알겠습니다. 어, 역시 십만이는 달라요.
이게 헷갈리거든요. 다 비슷비슷해요.
네, 자, 네.
몰라, 난 잘 모르겠다.
됐나요?
<laughs> 네.
다음, 어, 예.
어, 이거 약간 특이하다.
아, 오케이.
오, 바로 오케이. 이거 뭐예요?
더덕.
더덕이라고 생각하세요?
더덕.
어.
맞나봐요, 맞나봐요. 지금 약간 확실히 약간 울렁울렁, 아, 울렁이래.
확실히
그 약간 술렁술렁, 술렁술렁.
첫 번째 거 두 번째 게 깔린 제 생각에
네.
물렁물렁 물렁이 가슴
맞춰도 돼요?
아, 맞춰.
안고.
아니, 예.
첫 번째 거 도라지, 두 번째 거 인삼, 세 번째 거 더덕.
어, 미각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미각이요?
네, 미각.
미가? 아, 생이에요?
네, 똑같은 겁니다.
우와.
이거는 뭐 멤버들 같이 드셔도 돼요. 같이 맞춰보세요.
아, 진짜요?
음, 달아요.
음, 그죠, 그죠.
음, 맛있다.
비싼 거니까. 예.
음, 맛있다.
이게 인삼이다. 인삼, 도라지, 더덕임.
어. 뭐라 생각하세요?
도라지, 도라지.
아, 모르겠어요. <laughs> 이거 너무 써요.
<laughs> 아, 비,
너무 써요.
이 B를 먹으니까
음, 그죠, 그죠.
네.
약간 민요가 살짝 생각나요.
그죠, 약간.
도라지 도라지 백도라지. 여기까지 할게요.
아!
와, 사운드 봐.
아, 자, 다시 말씀해 주세요.
네.
이것은, 이것은
이것은 인삼이로다.
인삼이요. 자,
이것은
이것은
도라지로다.
도라지.
이것은
더덕이로다.
더덕이요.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자, 이제 진짜 답을 공개하겠습니다. 여기 열어주세요. 네.
하나, 둘, 셋.
인성.
맞았어, 맞았어.
뭐야?
정답이야. 아, 제가 인삼을 먹었었어요, 저는.
자, 두 번. 아, 진짜요?
리삐 뭐라 그랬죠?
도라지.
도라지? 오.
와!
아닌데?
오, 자.
어, 뭐야? <laughs> 진짜.
진짜로?
네, 도라지. <laughs>
도라지, 도라지.
자, 씨씨.
아! 충분히 꿈나무로 인정해드리겠습니다. 야, 역시 섹시 컨셉을 한 번도 못 해봤죠? 안 해봤잖아요.
네.
그렇죠?
저희 안 해봤죠.
그렇죠. 오마이걸 섹시 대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아 씨 나와주세요.
아, 섹시.
아! 야, 이거죠 바로 오마이걸. 또 마이크 빠졌어요. 어. 야, 자, 둘. 오. 야. 어, 자도 일어났네요. 자. 오, 역시.
What's on my mind, it's on your mind, just let it marinate. Don't wanna waste no time.
야, 이게 바로 이거죠.
I know I wanna be inside.
이게 바로 걸크러쉬다. 아! 오, 대박. 왜 이렇게 너무하지? 용감합니다, 굉장히. 아, 자, 다음 막내 아린 씨. 하! 자, 과연 저 깜찍하면서 섹시함이 나올 수 있을까요? 보여주세요.
아니, 엉덩이 이렇게 이렇게.
아, 역시 귀여워요.
엉덩이 이렇게 이렇게.
섹시하게.
엉덩이 흔들어.
아, 자,
엉덩이 엉덩이. 섹시 댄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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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요. 잘했어요. 아, 이 정도만 이렇게 살짝 이렇게 골반 흔드는 것만으로 신흥 체육돌로 등극했던데 누가 가장 운동신경이 좋나요?
음. 네.
비니랑 유아 언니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둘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네.
일곱 명이니까 저는 가위바위보에서 팀을 나눈 거예요.
네. 아, 팀을요?
네.
오, 야, 언니 뽑아.
자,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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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어, 왜 이렇게 잘 맞아요? 아, 자, 다시. <laughs> 자, 가위바위보, 가위, 아.
어, 왜, 왜, 왜 이렇게 잘 맞죠?
아, 아니, 아니, 가위바위보.
어?
안 되겠네.
이런 걸 잘하죠. 가위바위보!
아, 이겼다. 달인이지. 운동은 달인이지.
유아 언니 데려가겠습니다.
와, 아니 너무 센데요?
데려가.
자, 오마이걸의 체육 능력 테스트 줄다리기를 한번 해볼 건데
아,
줄다리요?
멤버 한 명이 모자른 관계로 어, 제작진에서 한 명 투입하겠습니다.
네. 아.
바로 울산 자이언트 막내 작가 투입하겠습니다.
Yes, yes.
이긴 팀에게는 브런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응,
야, 이겨, 이겨, 이겨.
열심히 해주시기
나 알지?
의지가 셋, 넷.
좋다. 어마, 어마, 오마이걸!
저희 벌써 만들었어요.
말아야 돼. 이거 보아뱀이 아니에요.
아, 이거 원래 말아야 돼.
언니 정글에 왔어요 지금. 어떻게?
자, 준비 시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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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으쌰라, 으쌰, 으쌰라, 으쌰, 오, 사, 삼, 이, 일, 자, 그만! 울산팀의 승리!
상관없어요.
자, 준비. 자, 울산이 이기면은 게임은 끝나버립니다.
네.
시작! 어디가 일로 와! 오! 아!
브런치! 브런치!
일 대 일입니다.
어떡해?
자리 한번 바꿔볼게요, 자리.
아니 지호 그 소리를 들었어요.
야.
어디가?
아, 그 목소리 이런 식으로. 자, 결승전. 자, 과연 손에 땀을 쥐는 경기. 과연 누가 이길까요? 자, 준비 시작!
안녕하세요. 인사드리려고 왔어요.
예쁜 팀의 승리! 야, 자, 고생해준 울산 자이언티한테 좀 이번 게임은요, 오마이걸의 얼굴로만 말해요 시간입니다.
떡볶이!
닭발.
김치!
아. 콜라. 유후! 우와. 스파게티.
라면! 라면!
껌.
카라멜!
레몬.
오. 야.
닭꼬치! 등갈비!
매워요.
떡볶이!
오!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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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이거 기대가 됩니다. 자, 십 초 남았어요, 십 초.
소주!
소주! 아, 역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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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마지막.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아, 정답! 야, 시간 초과. 야, 다섯, 여섯 개 맞췄습니다. 야.
판타스틱하고.
아, 잘했어. 너무 잘했어.
와.
제발. 지금 하는 거야?
아직 아닌 것 같아요. 자,
화났어!
화났어! 분노!
분노!
오!
슬퍼, 슬퍼! 오! 우울해, 우울해, 우울해!
아파, 아파. 병, 병, 헬스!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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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왜 보세요?
바보! 놀랐어!
공포!
경악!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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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제발!
두려움, 두려움, 두려움!
No, no!
와, 나왔어요.
우울, 우울!
어, 이거 표현 어떻게 해야 돼?
어, 섹시! 섹시! 도도!
좀 더 강력한 멘트, 강력한, 강력한 단어.
유혹, 유혹.
도발, 도발, 도도, 섹시.
도발. 매력 철철!
어, 안 나와요. 자.
뽀뽀! 섹시요.
아, 시간 초과.
원해! 야릇한!
야릇하네요. 여기 끝났어요. 네.
이거 단어가 매우 어렵습니다.
야해. 근데
야해.
배고픈, 배고픈 뭐죠?
예쁜 팀이 승리! 야, 선물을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정말 이 오마이걸의 매력 부자들과 시간이 어떻게 이렇게 빨리 가는지 모르겠어요.
저희가 데뷔한 이래 했던 프로그램 중에 가장 역동적인 활동을 했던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즐거웠고 음, 오늘 열심히 땀 빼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팩트인스타는 또 처음 출연했는데 너무 재밌는 시간 보내서 감사하고요. 또 다음에 또 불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컬러링북 많이 사랑해주세요.
또 오실 건가요?
네, 그럼요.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렇게 즐거운 추억을 남기고 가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뜻깊고 또 완전 완전 오늘 활동 또 재밌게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네, 안녕하세요.
이제 제작진분들도 그렇고 엠씨분도 그렇고 그리고 함께 찾아온 팬분들도 그렇고 저희에게 너무너무 잘해주셔서 저희가 너무너무 힘이 났어요.
너무 좋은 에너지와 선물들을 받고 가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너무너무너무 좋아요. <laughs> 비니가 좀 이상한 것 같네요.
너무너무 좋아요.
난 아직 믿기 힘들어. 너 때문에 그런가 봐. 넌 마치 동화책 안에
맛있는 같은 기분이 막 들어.
아는 이야기잖아. 행복하게 살았대요. 아직 끊지 말아봐.